안녕하십니까. 황순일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번 시간에 이어서 계속해가지고 왓아룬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제가 그 왓아룬의 그 크메르 양식의 불탑, 이 불탑은 인드라 신의 세계이고 인드라 신의 세계이기 때문에 출라마니 불탑, 신들을 위해 만든 부처님이 출가하실 때 자른 머리카락을 모신 불탑이 있고, 이 불탑이야말로 우리에게 가장 많은 이 그 공덕을 주는 불탑이기 때문에 요 우리 왓아룬의 입구에 바로 이 출라마니 불탑이 있다. 그리고 이 전체가 다 이 그 어떤 이 그 인드라 신의 세계를 중심으로 한 신들의 세계와 우리 인간들의 세계를 하나로 엮어주는 역할을 하는 그런 의미를 지닌 것이 바로 이 왓아룬의 크메르풍의 불탑이다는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이 불탑 이제 뒤로 들어가면 저희들이 보통 이제 이 태국의 절에는 우보솥이라고 해서 보통 저희들이 이제 시마, 그러니까 경계석입니다. 이 내 사각형으로 둘러싸는데 예, 한번 보자. 양쪽으로 하나, 둘, 셋, 6개, 가운데 하나, 하나 해가지고 이제 8개가 박히고 중앙에 하나가 있어서 이제 9개가 있는 시마를 통해서 성스러운 공간이 표시되고, 이 안에서는 이제 보통 사람들이 들어가면 모두의 그 합의를 통해서 이 그 스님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구계를 수여할 수 있는, 보통 저희들이 뭐 ordination hall이라고 그러는데 바로 이 ordination hall이 있고, 그 옆에는 위한, 보통 위하라라고 하는데 위하라 하면 이제 주로 스님들의 거주 공간이지만 태국에서는 이제 위한이라고 하면 주로 이제 재가자들이 절에 들어왔을 때 스님들에게 이제 공양을 올리고 스님들과 재가자들이 함께 여러 가지 이제 행사를 하는 공간. 그러니까 이제 시마가 있는 우보솥은 스님들만의 공간이고, 시마가 없는 공간은 재가자와 스님들이 함께 할 수 있는 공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는데 바로 이게 있고, 그리고 이제 몬둡이라고 있습니다. 몬둡. 몬둡은 주로 이제 태국의 절에서 부처님의 발바닥을 모시기도 하고 아니면 부처님의 말씀, 부처님의 가르침을 모시기도 하는데 바로 이 몬둡이 있는데 이쪽을 제가 한번 쭉 돌아가면서 왓아룬의 이제 어떤 것들을 이제 여러분들이 꼭 한번 보셔야 되는가 그 이야기를 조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요 보여드리는 게 일반적인 이제 태국 절의 구조인데 입구를 따라 위로 올라오면 제일 먼저 만나는 것이 이제 위한이고, 위한 뒤에는 이제 보통 불탑, 우리 그 왓아룬 같으면 크메르풍의 불탑이 있고, 보통 그쪽 구석에 ordination hall, 우보솥이 시마와 함께 있으면 옆에 이제 몬둡이 있는 주로 이제 이런 구조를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요게 이제 우리 태국 북부의 람빵에 가면 람빵 루앙에 있는 건데, 입구를 지나면 아주 거대한 위한이 있고 위한 뒤에 불탑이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사찰이 형태가 있고, 위한은 이렇게 많은 재가자들이 스님들과 함께 하는 공간으로 우리들이 이제 메릿, 공덕을 쌓을 수 있는 그런 곳으로 이제 일반적으로 이야기되고 있습니다. 여기는 우리 그 치앙마이에 있는 프라싱 같은 아주 큰 절에 있는 거대한 거대한 위한입니다. 아주 규모가 큰 위한이고, 왓 아룬에도 아주 아름다운 위한이 하나 있습니다. 조금 이따 보실 것인데 안에 이렇게 이 그 부처님, 촉진을 한 부처님이 모셔져 있고, 이 보시면 이제 여러 명의 불상들이 있어가지고 이게 다 어떻게 되느냐인데, 태국은 불상이 여러 개 있어도 전부 다 우리 부처님 한 분입니다. 다만 혼자 계시면 외롭기 때문에 여러 개의 불상으로 이제 장식을 하고 있습니다. 왓아룬 위에 올라가서 보면 지금 요쪽에 보이는 것, 좌측에 보이는 게 위한이고 우측에 이렇게 라비앙 콧 둘레를 둘러싸고 있는 요 건물이 이제 우보솟, 그러니까 그 ordination hall이 되겠습니다. 태국에서 아주 중요한 ordination hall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이 그 왓 아룬의 ordination hall이고, 위한은 이렇게 그렇게 많이 그 우보솟까지 장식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아주 중요한 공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저희들이 이제 위한에 갔다가 갈 곳이 몬둡인데, 우리 가장 유명한 몬둡은 태국 왕궁의 요 뒤쪽에 있는데, 요게 이제 태국 왕실 몬둡입니다. 몬둡은 태국 왕실 같은 경우에 부처님의 말씀, 불경이 이제 여기 쫙 이렇게 전시대에 모셔져 있는 것으로 유명한데, 우리 왓포, 왕궁 바로 옆에 있는 왕실 사원인 왓포의 몬둡인데, 이 몬둡 안에는 불교 경전을 모시는 경전함이 있고, 경전함 안에 이렇게 경전들이 아주 많이 이제 모셔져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경전을 모시기도 하지만 부처님의 발자국을 모시는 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태국의 왕들은 다르마라자, 불교를 진흥하고 불교를 보호하는 왕인데, 따라서 자신들이 이 국가를 통치할 수 있는 권한은 불교로부터 옵니다. 근데 그러면 어떻게 자기가 왕이 될 수 있느냐? 왜냐하면 이곳은 부처님이 이미 다녀가신 불국토이기 때문에, 부처님이 한번 다녀가셨다는 거 우리가 어떻게 아느냐? 부처님이 발자국을 <laughs> 남겨놓으셨기 때문이다. 지금 우리 이거 란나 스타일로 우리 태국 국립박물관에 있는 부처님인데, 요렇게 이 자신의 발자국을 찍고 계십니다. 이 꼭 모래 위에 발을 얹으면 모래가 파여서 발자국이 남겨지듯이 부처님께서 바위 위에 발을 올리셨더니 발자국이 찍히셨다. 그리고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는 거는 우리 과거불 두 분, 현재불 한 분, 미래분까지 이 전체가 동일한 곳에 이제 발자국을 남긴다 그랬는데, 이 발자국이 있는 곳은 따라서 불국토이고, 이 발자국이 있는 곳은 바로 이 다르마라자, 불교에 귀한 이 왕들이 통치하는 공간입니다. 태국의 가장 유명한 부처님의 발자국이 있는 곳은 사라부리인데, 여기 푸타팟이라고 발견된 이 발자국이 있고, 이거 엄청나게 큽니다. <laughs> 보시면 이제 엄청나게 큰데, 안에 보시면 사람 발자국의 형태를 하고 있고, 모두가 이렇게 veneration을 하고 있고, 이 그 사라부리에 있는 푸타팟만큼 유명하지는 않지만 우리 왓 아룬에도 이렇게 몬둡이 있고, 이 몬둡의 계단을 올라가면 위쪽에 이렇게 푸타팟, 그리고 이 푸타팟에는 108가지의 길상이 새겨져 있습니다. 우리 원래 이제 경전에는 중앙에 휠마크 하나였는데, 이제 우리 태국에 오면서 부타빠다 망갈라 숫다 같은 게 이제 발전되고, 스리랑카에서 인도에서 점점 더 많은 것들이 붙다가 최종적으로 이제 108가지. 그래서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게 왓 아룬에 있는 우리 보통 이 뭐 자개로 아름답게 꾸민 108가지의 길상이 있는 부처님의 발자국, 유명한 부처님의 발바닥입니다. 이런 게 이제 우리 동남아시아에서 특히 태국에서 이제 집중적으로 이제 발견돼서 이 불교의 화려한 세계관을 이제 요 부처님의 발자국이 나타낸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몬둡을 지나면 이제 위한으로 들어가는데, 위한은 항상 이렇게 라비앙 코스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라비앙 코스 이렇게 직사각형도 있고, 둥근 우리 나콘파톰에 있는 프라파톰 체디 같은 그 경우에 둥근 곳도 있는데, 안쪽에 이제 불상들이 쫙 있으며, 불상 안쪽에는 시마가 있습니다. 보통 시마는 이제 경계석이라 해가지고 세속적인 공간과 성스러운 공간을 구분해 주는 것이고, 이렇게 문자가 새겨진 시마도 있고, 이렇게 불상이 새겨져 있는 시마도 있는데, 태국에서 제일 유명한 시마는 이 부처님께서 보리수나무로 깨달음을 얻기 위해서 갈 때 가난한 브라만이 집섭을 부처님에게 바치는 장면이 새겨진 이 시마인데, 이 시마가 이렇게 이 우보솟 ordination hall을 둘러쌉니다. 근데 시마가 한 개짜리도 있고 두 개짜리도 있는데, 두 개짜리는 이 사원이 한 번 더 증축했다, 아니면 세 번 증축했다, 이런 여러 번의 증축을 거쳤다는 의미도 되고, 그 다음에 이 그 바깥쪽 시마는 세속적인 영역을 표시하고 안쪽 시마는 성스러운 영역을 표시하는 것으로도 이제 이렇게 저희들이 구분하기도 하는데, 이렇게 시마로 둘러싸야 이 안에서 제대로 된 스님, 비구 스님이 나올 수 있다라고 합니다. 여기는 우리 페차부리에 있는 야이 수완나람이라는 제가 아주 좋아하는 사원인데, 더블 시마로 이렇게 둘러싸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 안에 들어가면 뭐 우리 ordination hall이나 좀 비슷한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왓 아룬 같은 경우에 더블 시마로 이 그 우보솟을 둘러싸고 있는데 더블 시마, 아주 소중한 더블 시마이기 때문에 두 개짜리인데 각각의 시마를 이렇게 독립된 건물로 둘러싸고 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전체 8개, 한가운데 하나에서 9개가 우리 왓 아룬의 우보솟 ordination hall을 둘러싸고 있고, ordination hall 안에는 이렇게 부처님이 모셔져 있고 벽화가 사방에 그려져 있는데, 이 벽화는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프라말라이의 설화에 나오는 가장 중요한 우리 부처님의 전생 이야기인 웨싼따라 자타카와 부처님의 일생 이야기가 바로 이 왓 아룬의 이 ordination hall 우보솥의 위쪽을 아주 아름답게 장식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시마를 제가 조금 더 보여드리고 우보솥의 모습입니다. 그러면 제가 첫 번째 부분, 우리 불탑을 나와서 이렇게 우리 우보솥까지 보는 부분을 보여드리면서 조금 해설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밖으로 나와서 지금 여기는 아직까지 왓 아룬의 크메르풍의 불탑이고, 불탑을 밖으로 나와서 우리 살짝 옆으로 돌면 지금 바로 앞에 보이는 바로 저 건물이 위한입니다. 위한. 그러니까 신도들이 가서 자신들의 공덕을 얻을 수 있는 건물이고, 위한은 여기 보시면 올라가는 입구가 이제 쫙 이렇게 나와 있고, 저희들이 이제 안으로 들어가면 되는데, 위한은 둘레에 시마가 없습니다.
예, 예, 안 나옵니다.
둘레에 시마가 없는 건물은 위한이고, 이런 위한은 따라서 스님들과 재가자들이 함께 호흡할 수 있는 공간이다.
여기는 시마가 없잖아요. 이거는 위한이라고 해요. 위한. 예, 위한.
재가자들이 많은 공덕을 쌓을 수 있는 공간이다. 그리고 재가자들을 위한 많은 의식도 이렇게 행할 수 있는 공간이다. 이렇게 이제 저희들이 이제 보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우리 계단으로 해서 안으로 올라가서 들어가면 이곳이 이제 위한이 되고, 위한에는 뭐 아주 화려하게 장식된 위한도 있는데, 우리 왓 아룬의 위한은 이 당시에 이제 건물 형식을 라뜨나 고신이라고 그러는데, 우리 그 방콕 초창기에 이 라뜨나 고신의 형식에 맞게 불상이 배치되어 있으며, 촉진을 하고 있는 부처님을 한가운데 이렇게 모시고 있는 아주 그 아름다운 위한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기는 벽화는 없습니다. 저도 안에 볼만. 위한은 제가자들이 공덕을 쌓는 곳. 예. 그 다음에 스님들하고 제가자들이 이렇게 쌍가 까는 거.
위한을 나와서 조금 더 이제 우측으로 가면 정면에 이 그 우보솟 ordination hall이 보이는데, 바로 그 사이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몬둡이 있습니다.
이 높은 건물이 몬둡입니다. 몬둡.
이 몬둡은 아주 가파른 계단을 올라가야 되고, 요 몬둡 역시 만들어진 형식은 아주 그 독특한, 아주 그 이 typical한 라뜨나 고신 형식이라고 할 수 있으며, 안에 올라가시면 이렇게 부처님의 발자국이 있고 108가지의 길상이 여기에 새겨져 있습니다.
벽화가 몬둡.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요 동전을 사람들이 많이 올려놓기 때문에 동전을 조금 치우고 보면 안쪽에 108가지의 길상, 제가 아까 보여드린 그와 같은 108가지의 길상들이 쫙 이렇게 새겨져 있고, 이 우보솥이 이제 제법 높기 때문에 우보솥에서 정면으로 보면 몬덥이 제법 높기 때문에 몬덥에서 정면으로 보면 이 우리 그 태국에서 아주 중요한 이 그 우보솥입니다.
정면에 보이는 곳이 우보솥입니다.
Ordination Hall이 보이고, 아마도 지금 라마 10세가 이 왕으로 즉위식을 하는데 아마 그 대미 제일 마지막은 바로 이 왓 아룬의 우보솥에서 장식하게 될 것입니다.
자, 우보솥으로 가겠습니다. 우보솥에 가면 시마가 있습니다. 시마.
배를 타고 내려와서 배를 내려서 아마 이 우보솥으로 들어와서 제일 마지막 의식을 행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는데, 지금 여기가 이제 라비앙 콧을 통해서 우보솥으로 이제 들어가는 길이고, 이 우보솥 안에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시마 앞에 정면에 보입니다.
여기는 로얄 템플이기 때문에 중국에서 온 석상들로 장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마는
더블 시마라고 <laughs> 제가 말씀드렸는데, 요 더블 시마가 당당하게 요 독립적인 건물 안에 이렇게 양쪽으로 딱 이렇게 당당하게 모셔져 있습니다.
더블 시마가 되겠습니다. 더블 시마. 더블 시마.
일반적으로 이제 저희들이 얘기할 때 태국의 이제 거의 모든 불교 사원들은 1760년에 미얀마가 쳐들어와서 다 포함을 했습니다.
더블 시마인데 워낙 귀중한 거기 때문에 대리석 건물로 둘러싸고 있어요. 시마. 예, 시마가 이 정도는 돼야지.
그래서 그때 안 빠지고 살아남은 절들이 주로 더블 시마를 가지고 있고, 그 뒤에 새로 지은 절들은 시마가 하나뿐이다.
더블 시마가 귀중시마. 아, 이렇게?
그래서 이제 더블 시마 자체가 이 사원의 아주 오래된 그런 모습을 대변한다. <laughs> 이렇게도 이제 저희들이 이야기하고 있고, 이게 왕실 불교 사원의 핵심 중에 핵심이 이 왓 아룬인 만큼 지금 요 청나라 황제 선물이라고 그럽니다.
기분에서 여기 돌이 다르지, 색깔이. 이게 진짜 1800년대 초반에 중국에서 온 것들이에요.
제가 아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이 배가 태국이 1800년대 초반에 중국과 무역을 할 때 중국으로 갈 때는 이제 쌀과 티크를 수출했는데, 내려올 때는 그 비단하고 도자기를 싣고 오다 보니 배가 너무 가벼워가지고 보통 우리 ballast라 그러는데 평형석을 담아서 이제 배를 무겁게 해가 왔는데, 처음에는 이제 돌만 싣고 오다가 점차적으로 이제 석상들을 싣고 왔는데, 청나라 황제가 태국 왕실에 선물을 했습니다.
라마 3세가 명령을 했다잖아. 로얄 템플을 저 석상들로 꾸며라. 밑에 좋네. 요걸 우리가 라비앙 라비앙.
많은 저 석상들을. 따라서 저 석상들로 아름답게 장식된 불교 사원이야말로 진짜 로얄 템플이다.
라비앙 코시라고. 전체를 이제 막 탔다는 거야. 빙빙 돌려.
그래서 이제 태국이 아주 이 남방 불교의 정통이라고 하지만 이 사원에는 초기 불교와는 좀 어울리지 않는 많은 이런 이 그 중국풍의 석상들이 있게 됩니다.
전부 다 지방에 있는 불상 다 훔쳐가지고 만든 거야.
방금 지나갔지만 제법 많은 이 라비앙콧 둘러싼 이곳에는 제법 많은 불상들이 쫙 이렇게 둘러싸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옛날에 피터하고 내하고 이어 들어가 5시간 만에 나간 적이 있어요.
많은 불상들이 있는데, 이 불상들은 거의 일정한 형태를 하고 있지만 저희들이 이 불상을 안에 까보면 각기 다른 불상들이 있고, 우리 방콕이 건설될 때, 이 톤부리가 건설될 때 지방에서 이제 버려진 폐허가 된 절에 있는 불상들을 방콕에다 옮겨와서 이렇게 다시 한번 몰딩을 세워가지고 일정한 형태로 해서 태국의 왕실 사원을 이렇게 보호하는 불상으로 이렇게 쓰고 있다라고 합니다.
딱 5시간. 예, 예, 5시간. 자세히 못 봤으니까 다음에 또 보자. 들어가 보실까요? 무슨 로얄 템플 우보솥 로얄. 어마어마하네. 그쪽으로 들어가시면 저기까지 들어가세요.
이게 이 독특한 태국의 불교 사원을 만드는 양식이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그러면 웨산따라 자따까를 보자.
지금 보시면 시마가 있는 공간이 시마가 이렇게 우보솥을 둘러싸고 있고, 그것도 모자라서 지금 중국풍으로 만든 석상들이 쫙 까치를 한 바퀴 돌아서 이 우보솥을 지키고 있습니다.
여기 어? 여기. 태국 여행이니까 최고다. 이게 로얄 템플은 이제 화가들이 이제 되게 좀 이래 유명한 사람들이 그리는
그리고 이제 저희들이 이렇게 옆으로 삥 돌아서 들어가게 되면 이 그 우리 왓 아룬의 메인 우보솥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 옆으로 해서 양쪽으로 이제 저희들이 주로 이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제일 큰 데는 여기 와포라고 따로.
이렇게 해서 이제 우보솥으로 들어갑니다.
왓 아룬 우보솥.
Ordination hall이니까 바로 이 안에서는 스님들이 이제 수계를 받을 수 있고 왕가의 중요한 의식도 바로 이 우보솟 안에서 주로 합니다. 안에 들어가시면 많은 사람들이 앞에 있는 불당을 참배하고 있고, 여기도 이제 부처님 수코타이 양식의 촉진을 하고 있는 부처님이 자리하고 계시며, 보시다시피 앞으로 뒤로 옆으로 많은 벽화들이 장식되어 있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정말 아름다운 벽화들로 있는데 도대체 이게 처음 가면 뭐가 뭔지 몰라가지고 다들 이제 헷갈릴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이 그 왓 아룬의 우보솥이라고 하는데, 제가 이 부처님의 일생 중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것이 이 부처님의 일생의 여러 가지 장면들과 그리고 웨싼따라 자따까인데, 바로 이 부처님의 일생의 장면과 웨싼따라 자따까로만 장식된 곳이 바로 이 왓 아룬의 우보솥이기 때문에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이 불당 중에 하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부처님의 일생 벽화를 먼저 쭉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지금 여기 보시면 이 부처님의 일생 이야기가 태국에 오면 태국 문화의 옷을 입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 어딘가 하면 그 태국풍으로 만들어진 왕궁이고, 왕궁에서 부처님이 병사들을 거느리고 쫙 나오는데, 여기 보시면 늙은 사람, 아픈 사람, 죽은 사람, 스님에서 사실 이게 우리 태국풍으로 만들어진 아주 멋있는 사문유관이 되겠습니다. 사문유관이 되겠습니다. 사문유관이 되고, 또 요거는 딱 보시면 부처님의 출가 장면입니다. 찬나가 지금 말을 타고 기다리고 있고, 부처님이 많은 무희들과 부인과 아들인 라후라를 보면서 작별의 인사를 하고 이제 출가하기 위해서 나오는 장면이고, 출가하러 나온 부처님께서 지금 이 머리를 자르는 장면이고, 바로 이 머리가 인드라 신이 수고해서 천상세계에 가서 만든 탑이 출라마니 불탑이고, 바로 인드라 신이 이 우보솥으로부터 옆에 있는 크메르풍 불탑으로 넘어가서 바로 그 앞에다가 이 불당 안에다 만든 출라마니 불탑을 만들고 바로 이 머리카락을 모셨다. 저희들이 이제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요건 이제 수자따인데, 수자따가 지금 보시면 수자따가 음식을 준비하는 장면입니다. 수없이 많은 소들에서 젖을 짠 다음에 한 번 더 압축하고 다시 먹인 다음에 압축하고 다시 먹인 다음에 압축하고 해서 1000마리의 소가 가지고 있는 양분을 하나의 그릇으로 줄이고, 여기에다 또 인드라 신이 부처님께서 힘내라고 약을 조금 더 타줍니다. 신들이 먹는 약을 더 타주고, 요거를 이제 수자따가 부처님에게 바치고, 부처님이 고행에 지쳤지만 바로 이 음식을 받으면서 삶을 선택하게 되고 마지막 빠띠빠다 중도를 선택하시게 됩니다. 요건 수자따에게 받은 그릇을 부처님이 강에 던져버리고, 강에 있는 나가라자가 바로 이 그릇을 모셔와서 지하세계의 두 번째 불탑, 그러니까 이 우리 출라마니가 최초의 불탑이라면 요 강 속에 만들어진 불탑은 두 번째 불탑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불탑을 만든 것이고, 깨달음을 얻으신 부처님이 이렇게 천상세계에 올라가서 자기의 모습을 보이고, 인간세계에서도 이렇게 모습을 보니까 모두들 이제 축제하는 어떤 그런 장면이다. 이렇게 이제 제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그 부처님 깨달음을 얻으시고 7주가 됐을 때 딱부샤와 발리카라는 두 상인이 지나가다가 부처님에게 최초로 꿀과 그 쌀죽을 공양하는 그 장면이고, 부처님께서 이제 타타가타는 맨손으로 음식을 받지 않는다라고 하니까 사천왕이 쫓아와 발우 4개를 하나씩 바칩니다. 그래서 우리 동아시아 전통에서는 스님들이 가지고 있는 발우는 4개인데, 우리 남방에서는 부처님이 요 4개를 신통력으로 쫙 해서 하나로 합했다 그럽니다. 그래서 남방에서는 발우가 하나가 되겠습니다. 요게 이제 그 장면이고, 요거는 이제 오비구가 앉아 있고 부처님이 있고 양쪽에 천신들이 있으니까 사르나트에서 부처님의 첫 설법 장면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요거는 우리 부처님께서 아비달마를 설하기 위해 천상세계에 올라가서 마야 부인이 동자로 태어난 도솔천에서 아비달마를 설하셨는데, 하도 부처님이 안 오시니까 인간세계에서 지옥에서도 부처님 제발 내려와라 내려와라 하니까 사다리를 펼치시고 부처님이 가운데 인드라신과 브라마신이 양쪽을 호위하면서 부처님이 인간세계로 내려온 장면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이렇게 손을 제스처를 하고, 인드라신이 쌍카 고동나팔을 불고 브라마신이 일산을 바쳐서 당당하게 인간세계로 내려오는 부처님의 모습이고, 요거 제가 아주 좋아하는 건데, 부처님이 이제 이 그 승단이 제법 다 크고 한 다음에 카필라성으로 돌아오고, 카필라성으로 돌아오니까 부처님의 부인인 야소다라가 부처님 발 아래 머리를 쪼아리고, 부처님께서 야소다라의 머리를 밟고 계십니다. 그리고 옆에 라우라가 있는 부처님의 고향의 귀향 장면과 가족이 함께 만나는 어떤 그런 장면이 되겠습니다. 요게 이제 우리 이 주로 들어가는 입구와 우측벽에 있는 부처님의 이제 일생 이야기가 되겠고, 그 다음에 전면과 좌측에는 웨싼따라 자타카가 화려하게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베산따라는 아주 그 보시를 좋아하는 왕자였는데 이웃 나라에서 온 브라만들에게 흰 코끼리를 줘버립니다. 물 뿌리는 게 이제 보시를 상징하는데 흰 코끼리를 줘버렸는데, 이 흰 코끼리는 이 나라에 항상 비를 내려주는데 코끼리가 없으면 비가 안 온다 해가지고 시민들이 왕자를 쫓아내버립니다. 이 사실은 흰 코끼리는 왕자 거였는데, 그래서 왕자는 나라에서 쫓겨나서 아들과 딸을 데리고 부인과 함께 산속으로 이제 들어가서 산속에서 살게 됩니다. 부인이 항상 요 그 과일을 따서 이제 이 그 산속에 있는 허미티지에서 이 네 식구가 살았는데, 하루는 주자카라는 브라만이 와서 자기 부인이 시종이 필요한데 당신의 아들과 딸을 나에게 달라 했을 때 베산따라는 자신의 보시바라밀을 완성하기 위해서 자기의 아들과 딸에게 나의 든든한 섬이 되어 달라, 나의 든든한 힘이 되어 달라고 했고, 아들과 딸은 아버지를 배신하지 않고 기꺼이 나와서 자기들을 베산따라에게 줘도 좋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베산따라가 흘린 눈물이 아들과 딸의 등에 떨어지고 아들과 딸이 흘린 눈물이 베산따라의 발등에 떨어지는 아주 그 감동적인 장면이 바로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근데 주작가는 이 아들과 딸을 줄에 묶어가지고 <laughs> 이렇게 때리면서 데리고 갑니다. 근데 이제 밤에 잠을 잘 때 주작가는 무서워서 나무 위에 자는데, 주작가가 나무 위에 잘 때 천신들이 항상 내려와서 아들과 딸을 아주 이렇게 편안하게 이렇게 모셔주었다라고 이야기하고, 게다가 이 그 마지막 남은 이 베산따라의 부인 마띠마저도 이제 브라만이 와서 달라고 하는데 베산따라 기꺼이 줍니다. 근데 이 브라만은 진짜 브라만이 아니라 인드라 신이 베산따라가 자기 부인마저도 누구 줘버릴까봐 변장해서 와서 이렇게 이 그 마띠를 받은 다음에 즉시 베산따라에게 맡깁니다. 따라서 마띠는 베산따라와 항상 함께 살되 남에게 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소유권은 인드라 신에게 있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되는 장면이고, 그 다음부터는 인드라가 모든 가족들은 다시 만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때 주작하는 이렇게 계속해서 이 베산따라의 아들과 딸을 데리고 가다가 베산따라의 고향에 가는데, 고향에 가서 이제 할아버지가 이제 왕으로 있었는데 왕 산자야 왕 앞으로 갔고, 산자야 왕이 아들과 딸, 자신의 손자와 손녀를 데리고 온 주작하에게 많은 선물을 내립니다. 그래서 주작하가 지금 여기 보시면 산자야 왕과 왕비가 자신들의 손자와 손녀를 안고 기뻐하고, 주작하는 아주 대궐과 같은 집을 받고 마차를 타고 이제 자기 집으로 이제 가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수없이 많은 여자들에게 둘러싸여서 너무도 많은 음식을 갑자기 먹어가지고 주작하는 7일 안에 배가 터져 죽어버리는 <laughs> 그런 운명을 맞이하게 되고, 그 다음 자기의 잘못을 뉘우친 왕은 베산따라 태자를 모시러 가기 위해 직접 수많은 군사를 거느리고 베산따라가 있는 그 허미티지로까지 가서 이 허미티지에서 네 가족들이 전부 다 만나가 눈물을 흘리고 당당하게 베산따라가 이 국가 제뚜따라라고 하는데 제뚜따라 12왕국으로 개선해서 모두가 이렇게 행복해졌다라는 이제 요 이야기입니다. 요게 그 베산따라 자타카가 되겠는데, 바로 이 베산따라 자타카 이야기가 지금 제가 쫙 두서없이 보여드렸지만 바로 우보솟 안을 화려하게 장식하고 있고, 이 전체가 다 그러니까 이 모든 재가자들이 스님들이 국가까지가 전체가 다 하나가 되어서 이 그 국가가 발전하듯이 바로 이 왓 아룬을 중심으로 태국이 번영하고 발전할 수 있다는 것을 이 다양한 방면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통해 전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저희들이 Ordination Hall을 밖으로 나오게 되면 입구가 되는데 이곳이 이제 원래 절로 들어가는 입구인데 저희들은 이제 불탑부터 해서 거꾸로 이제 한 바퀴 돌았습니다. 보통 태국의 절에는 입구에 이렇게 이제 게이트웨이가 있는데 보통 나가 게이트웨이라 해가 양쪽에 이렇게 용왕들이 있는 뱀들이 있는 요 게이트웨이가 가장 일반적인데 왓 아룬은 조금 다릅니다. 여기도 좀 뱀인데 왓 아룬은 왜 다른가 하면 왓 아룬은 태국의 왕실을 대표하고 태국의 왕실의 왕들은 전부 다 라마들입니다. 라마 1세, 라마 2세. 지금 현재 와칠라롱콘이 이제 라마 9세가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태국의 왕실 사원의 gatekeeper는 나가 용이 아니라 라마를 상징하는 라마야나에 나오는 라마키언 자이언트, 그러니까 우리 하누만, 원숭이들의 왕인 하누만과 그다음에 이 그 라마와 함께 싸웠던 라와나와 같은 이 라마야나에 나오는 요 인물들이 gatekeeper가 돼서 요 우리 안으로 들어가는 요 입구를 지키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태국 왓 아룬에 가신 분은 도대체 저 앞에 있는 저게 뭐지라고 이야기 많이, 많이 하시는데 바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요 왓 아룬을 나와서 이쪽 옆으로 돌아서 위한에 갔다가 Ordination Hall에 갔다가 나오면서 메인 입구를 보고 그다음 이쪽으로 해서 이제 저희들이 이제 배를 타게 되겠습니다. 이 부분을 제가 조금 보여드리겠습니다. 방금 제가 말씀드린 입구에 라마키언 자이언트들이 거인들이 이 그 왕실 사원의 Ordination Hall을 당당하게 지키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 바로 요 앞이 저 바다입니다. 강입니다. 그 바로 이 강을 통해서 언제든지 이제 이 절로 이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고, 차오프라야 강은 수없이 많은 배들이 떠다니는 정말 아름다운 곳이고, 왓 아룬은 이렇게 차오프라야 강을 통해서 이 멀어져 가면서 이제 볼 때가 가장 아름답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 요거는 이 강을 이렇게 건너주는 보트입니다. 한 사람에 한 5바트 정도 하면 이 강을 건너주는 이 보트를 탈 수 있는데, 이 보트를 타고 뒤쪽에 보이는 왓 아룬은 정말 아름답다, 이렇게 저희들이 일반적으로 이야기하고 있고, 출렁출렁이는 바다를 따라 건너갈 때 옆에 수없이 많은 배들이 왔다 갔다 하는 걸 보면서 저희들이 이 방콕의 역동성도 또한 느낄 수 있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름다운 왓 아룬의 모습입니다. 그 왓 아룬 방금 요쪽 그러니까 대충 요 정도에서 이제 가셔서 이제 저희들이 넘어왔는데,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보면 왓 아룬의 이쪽에서 이렇게 넘어오면 이쪽에 이제 방콕 왕궁과 왓포 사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내가 이 태국의 불교 사원을 제대로 보겠다면 왓 아룬과 왓포를 보시면 제대로 한번 보신 거고, 내가 조금 더 보겠다면 비싼 입장료를 내고 왓포에 들어갔다가 더 비싼 <laughs> 입장료를 내고 태국 왕궁 안에 들어가면 왓 뿌라깨오가 있는데 이 뿌라깨오는 이제 에메랄드 부처님입니다. 요걸 이제 보시면 뭐 거의 다 봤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뭐 또 이제 두서없이 왓 아룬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이 왓 아룬, 이 힌두교의 세계관에 맞춰서 불교의 가장 중요한 어떤 이런 부분을 상징하는 곳이 이제 왓 아룬이다라고 이제 이야기할 수 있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왓 아룬이 가지고 있는 중요성, 태국 왕실에 있어서 이 왓 아룬의 역할, 그리고 이 불교가 태국 왕실에 하는 역할을 우리가 한번 곱씹어 볼 수 있는, 그리고 우리 재가자가 절에 가서 과연 어떤 것을 할 수 있고 어떻게 우리가 공덕을 쌓을 수 있는가 하는 것도 저희들이 곱씹어 볼 수 있는 그런 아주 중요한 곳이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왓 아룬에 대한 두 번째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